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 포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것은 절대반지가 되겠습니다. 그림자 혜택 희귀반지고요. 옵션은 극대화 피해 칠 퍼센트, 극대확률 일 점 칠 퍼센트에 버금가는 미친 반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반지가 왜 좋냐면요. 일단 피로 능력치나 이런 옵션들이 다 대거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극피와 극확이, 어, 아주 잘 붙었죠. 그리고 이것의 가격은 공개합니다. 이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안 보이죠? 바로 보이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아주 그냥 바로 팔리는 반지가 되겠습니다. 그야말로 절대 반지죠. 이 반지가 왜 이렇게 비싸게 팔리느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찬히. 자, 맥스롤이라는 해외 사이트예요. 여기를 들어가시면 디아블로 포라고 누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요걸 누르면요, 티어 리스트가 나와요. 계층 목록이라고 한글로 변역이 되어 있네요. 이걸 누르고 나면요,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는데요. 악몽 던전, 계층 목록, endgame, speedrun, 뭐 아무튼 어, 잡다한 거 다 필요 없고 leveling tier 목록을 눌러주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제 S tier에 버금가는 네 가지, 세 가지의 직업이 나와요. 현재는 necromancer가 S급이고 도적이 S급이고 소서가 S급입니다. 그랬을 때 sorceress를 한번 클릭을 해보면요, 어, 대충 아이템이 무슨 아이템이 장착되어 있는지 나옵니다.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투구입니다. 투구의 옵션 같은 경우에는 쿨다운 감소를 챙겨주셔야 됩니다. 수면 같은 경우는 라이프예요. 생명력이 수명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보석을 박아가지고 최대 라이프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옷으로 말할 것 같으면 갑옷과 바지 같은 경우에는 근접적으로부터의 데미지 감소가 분명히 붙습니다. 이거를 무조건 하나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거 말고는 다른 데서는 근댐 감소를 챙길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방어도와 그리고 데미지 감소를 꼭꼭 챙겨주시기 바랄게요. 예, 이, 그리고 장갑에서는 무조건 스킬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스킬을 챙겨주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체인 라이트닝 이 랭크 대, 어, 레벨을 올려주고 있죠. 그리고 치명타 확률도 붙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과 지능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다시피 데미지 감소를 꼭 챙겨주셔야 됩니다. 예, 데미지 감소를 다른 아이템 옵션 중에 챙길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바지에서 데미지 감소를 꼭 챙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의랑 뭐 다를 게 없죠. 이런 식으로 똑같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츠입니다. 부츠 같은 경우에는, 어, 스킬이 붙어요. 여기도. 그래서 내가 원하던 스킬을 대충 할 수가 있는데 웬만하면 텔레포트를 하시는 게 좋은 게 뭐냐면 텔레포트를 함으로써 그 재사용대기 시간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좀 이득이 되기 때문에 텔레포션을, 텔레포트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첫 번째로 이동속도, 이동속도 옵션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덤으로 마나 비용 감소를 통해서 무한 마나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팡이 가, 가겠습니다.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일단은, 어, 스킬 데미지를 챙겨주셔야 돼요. 그리고 치명타 피해도 챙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데미지가 되겠습니다. 이 깡댐, 어, 깡댐이 높으신 거를 쓰면 되겠습니다. 한 삼백, 사백 이상을 쓰시면 돼요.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에, 스킬이 붙은 걸 무조건 끼셔야 됩니다. 이동속도도 좋고요. 이동속도 이십육 퍼센트나 올려주네요. 그리고 지능도 퍼센트로 올려줍니다. 그냥 깡지능이 아니라 퍼센트 지능 꼭 찾으셔서 끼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비싼 겁니다, 이런 아이템이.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이거는 이제 직역된 번역이라서 차이가 있는데 보시면은 극대화 피해 극대화 확률이 치명타라는 뜻인 거예요, 결국에는. 그래서 우리가 반지를 득템을 하셨을 때는 무조건 팔 대 내가 쓸 건 또 쓰자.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는 치명타 확률 이 퍼센트, 치명타 피해 구 퍼센트 요런 거를 또 챙겨주시고, 내가 원소가 만약에 라이트닝이다 그럼 라이트닝 데미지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비슷한 반지, 이렇게 반지는 두 개를 껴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보조 무기도 필요하죠. 보조 무기는 필수로 재사용 감소 시간을 챙겨줘야 되겠습니다. 두 줄 붙었죠? 그리고 치명타 확률과 지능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정도로 깔쌈한 아이템, 아이템 세팅이면은 무조건 가시는 겁니다. 어딜 가냐? 예, 엔드급 사냥터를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로 끝이 아니라 힘의 전서도 알아봐야 되겠죠. 힘의 전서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연쇄번개가 튕겨나올 때 마나 수급입니다. 마나를 수급을 했으면은 연쇄번개가 계속 나갈 수가 있게 되겠죠. 무한 마나를 형성해 줘야 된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힘의 전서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절시키거나 얼어붙은 적에 역시 냉기 관련된 스킬이 있음으로써 얼어붙게 만들어가지고 데미지를 뻥디를 넣어주는 힘의 전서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꼭 필요한 아이템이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본 스킬, 코어 스킬 시전. 이거는 그냥 마-, 어, 말 그대로 코어 스킬, 내가 잘 쓰는 스킬 있죠? 예, 주저, 자주 쓰는 스킬, 그 스킬의 피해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몇 프로까지? 삼십오 퍼센트까지. 그럼 개이득인 부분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로, 예, 스킬 트리인데요. 이 스킬 트리는 대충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아요. 인게임 내에서 잠깐 보여드리자면, 네, 연쇄번개 경우에는 연쇄번개 자체로가 너무 세기 때문에, 예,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연쇄번개만 마스터를 하시고, 그리고 불완전한 어쩌고가 있어요. 예, 이거거든요. 예, 불완전한 전류. 이게 궁극기인데 이거를 필수로 올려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것만 올려도, 예, 쓸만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 있죠? 넘치는 에너지. 예, 요런 것도 필수로 찍어주셔야 되겠습니다. 라이트닝 빌드로서 요런 것들은 또 찍어주시는 센스를 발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빌드는 다릅니다. 저는 어, 가히 말하지만 S랭크의 직업보다 더 센 직업을 지금 짜고 있습니다. 빌드를 짜고 있고요. 무슨 빌드냐 하면은 중첩 소설이 있습니다. 아, 벌써 인벤토리 꽉 찼어. 다 분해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아이템 수락. 오, 야, 분해하니까 아주 그냥 깔끔한 아이템을 많이 줬어. 네, 이렇게 해서 다음 영상에서는 진짜 멋지고 멋진 중첩 소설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